반갑습니다. 루이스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종목 바로 웨이브. 자, 예전에 한참 핫했던 종목이 바로 웨이브인데, 자, 지금도 유사한 차트 모양을 좀 만들고 있어서 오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추가적으로 이슈 살펴봐야겠죠. 또한 웨이브의 매수 매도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웨이브가 현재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보게 되면은 전쟁 이슈가 미친 듯이 나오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근데 이 웨이브 러시아에서 만든 코인이다. 그래서 앞전에 러시아에서 전쟁이 일어난다 라는 소식에 웨이브가 미친 듯이 급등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시점에서 보게 되면은 비슷한 모양을 좀 그리고 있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전체적으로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웨이브 거의 땅굴을 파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점은 깨지 않고 땅굴을 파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현재 시점을 조금 넓게 보게 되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냐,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조금 들어와 주면서 저점을 지속적으로 올려주고 있는데, 이 부분이 언제와 유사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부분과 상당히 유사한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의 특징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단기선 오일선과 십일선을 계속 꼬리를 달아주면서 이탈하지 않고 쭉 뻗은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 뒤로 어떻게 됐냐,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왔다. 여기서 끝이 났냐? 아니에요. 어디까지 상승이 나왔냐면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그러면 저점부터 고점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대충 지금 부분이 이 정도가 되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 시점에서 돌아가서 자, 지금 구간을 좀 보여드리자면 얘도 마찬가지로 자, 오일선과 십일선에서 지속적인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어거지로 올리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거래량. 이 거래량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충분히 사오백 퍼센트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차트를 조금 더 기간을 넓게 보여드리자면 피보나치 비율을 한번 재볼게요. 고점부터 해서 저점까지 피보나치를 딱 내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던 가격대 구간 영 점 오 구간 아니면은 삼팔이 구간까지는 올라갔다가 빠진다. 최소 목표치는 여기 혹은 여기쯤 잡아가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종목도 마찬가지지. 삼팔이 구간인 약 삼만 천 원 구간, 그리고 영 점 오 구간 사만 원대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죽더라도 갔다가 죽지 바로 다이렉트로 밑으로 꽂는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유사한 프랙탈의 관점도 보이고 있고, 자, 장기 이평선 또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성공적으로 돌파를 한다. 그러면 지지 후 강하게 반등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라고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오늘 가격을 기준으로 삼팔이 구간까지 약 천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볼 수가 있고, 영 점 오 구간이라고 한다면 천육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볼 수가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손절선도 잘 지켜야 됩니다. 자, 손절을 할 거면 이 저점이 깨지거나 오랜 기간 동안 만들어져 있었던 이런 매물대 하단 라인이 이탈이 된다면 손절을 잡아야 되겠지만, 손익비가 좋아. 자, 여기서 매수를 받았다고 가정하면 먹으면 천이백 퍼센트를 먹게 되고, 자, 만약에 일억 손절을 잡았어. 손절을 잡으면 사십오 퍼센트 손절이긴 합니다. 자, 근데 손익비를 봤었을 때 먹을 구간이 훨씬 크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은 소액으로 무조건적으로 베팅이 들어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런 식으로 트레이딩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면 결국 계좌는 우상향한다. 자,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는 목적, 계좌의 점진적인 우상향이라는 목적과도 동일합니다. 그죠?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기가 어렵다, 혹은 나는 이 코인판에서 실시간으로 움직여주고 있는 이런 타점을 잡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다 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러한 종목들을 드리고 있어요. 자, 드리면은 그에 따라서 수익률을 챙겨 가시는 소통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중요한 매크로 관점들 혹은 중요한 이슈들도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이런 거 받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방에 입장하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에 있는 번호로 자, 웨이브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방에 입장시켜 드리면서 자, 이런 수익 충분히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